할렐루야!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개역 개정 신약성경 삼백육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시작!
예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연유에서인지는 몰라도 어, 헬라인들은요, 시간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물질계에 속한 시간과 그리고 영계에 속한 시간. 이렇게 헬라인들은 시간을 두 가지로 분리해서 생각했어요. 헬라인들은 시간과 공간 개념이 분명한 물질계에 속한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불렀고, 그리고 시간과 공간 개념이 없는 영계에 속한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불렀습니다. 물질계에 속한 크로노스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가 분명히 구분되어 있는 시간이므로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크로노스 시간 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러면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어, 늙고 병들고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태어나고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시간과 공간 개념이 전혀 없는 그런 영계에 속한 카이로스, 카이로스의 시간을 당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 물질계로 보내주셨어요.
아멘.
즉 크로노스 속으로 카이로스를 보내주셨어요. 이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복음이 어디에 들어있냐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속에 이 복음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크로노스 시간에 갇히게 되면 멸망을 하게 됩니다. 크로노스 시간 속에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면 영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카이로스 시간 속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크로노스, 크로노스 시간 속으로, 죄와 사망의 법이, 법이 지배하는 시간 속으로 카이로스 시간을 보내주셨어요. 즉 생명의 성령의 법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멸망시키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작동하고 있는 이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해방이 되어 나와가지고 영생하도록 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왕성하게 작동하고 있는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걸까? 이에 대한 답을 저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얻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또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저는 이 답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멸망시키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작동하고 있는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해방되어 나와 영생하도록 하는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왕성하게 작동하고 있는 그 시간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카이로스 시간 속에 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카이로스 시간 속에 거하게 되면 그러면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과거, 현재, 미래가 현재로 하나가 된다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일어났던 그 치유가, 병고침이 그때도 지금도 미래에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이 바로 카이로스라는 카이로스 시간 속에 담겨진 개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가지고 한번 설명해 볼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자 빛이 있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그 미래도 동일하게 그 빛이 동일하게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 시간에 대한 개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이렇게 카이로스에 대한 시간 속에 들어가서 카이로스 시간의 적용을 받지 아니하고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살게 되면요, 하나님 마, 말씀을요 잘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는요, 과거, 현재, 미래 개념으로 모든 것을 사유하게 되는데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는 그런, 그렇게 사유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카이로스 시간 속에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하시던 예수님 말씀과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듣는 우리, 우리 간에 갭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한번 찾아보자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찾아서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에 따라 제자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지 않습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하셨던 이 말씀을 하찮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로마 황제로부터 극심한 핍박을 받게 되자 그들은요, 배교까지 서슴없이 배교까지도 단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백이십 명 이 문도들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서 유언하신 그 유언, 유언의 그 말씀 붙잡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이 능력으로 입힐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유언의 말씀 붙잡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말씀과 기도에 전념했던 어, 그들에게 오순절이 됐을 때 무슨 사건이 일어납니까? 성령의 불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아멘.
크로노스 시간 속에 갇혀서 떨고 있는 그들에게 카이로스 시간이 임했습니다.
아멘.
그러자 어떤 변화가 그들에게서 일어났습니까? 그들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미래라는 크로노스가 만들어 놓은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됩니다.
아멘.
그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 법으로, 법 속으로 들어가서 왕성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크로노스 속에 갇혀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혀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가 사는 집에 예수님은 카이로스의 시간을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여러분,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에게 카이로스의 시간이 임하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살아났습니다.
아멘.
크로노스 시간에 갇혀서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혀서 죽었던 나사로에게 카이로스 시간이 들어가자 어때요? 죽었, 죽은 지 나흘이나 돼가지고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안에서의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크로노스 속에 갇혀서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혀서 고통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요, 영생하도록 하는 생명의 성령의 법 안으로 들어가려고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려고 힘쓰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 안으로 들어가려고 힘쓰면 힘을 쓸수록 더욱더 크로노스 시간 속에 파묻히게 되는 자신들을 발견하고는요, 실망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나와가지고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즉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나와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들어가려고 힘쓰고 애쓰며, 애를 쓰면 쓸수록 왜 더욱더 크로노스 시간 속에 파묻히게 될까요? 더욱더 죄와 사망의 법에 파묻히게 될까요? 많은 이유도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 못난 자아로 하려고 힘쓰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자기 속에 옳은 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도 영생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생명의 성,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에서 살기 원한다면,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 살기 원한다면 예수님의 성령의 기름을 흐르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달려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아멘.
죄와 사망의 법이 작동하고 있는 크로노스 시간 속에 살면서 우리가 살아야 하잖아요. 우리는 육신이 있기 때문에 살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교회를 통해서 받아서 삶 속으로 들어가서 모든 상황과 처지와 여건들을 그때그때마다 말씀으로 바꾸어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우리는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시작과 끝이 되시는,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그 예수님 안에서 그 모세가 천지창조의 웅장함을 생생하게, 생생하게 보고서 창세기를 기록했던 것처럼 또한 사도 요한이 장차 일어나게 될 일들을 라이브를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보고서 요한계시록에 기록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품고 계셨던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를 알고 아셨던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늘보좌 우편에 올라가가지고 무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과 우리 주님을 향해서 예배드리며 찬송하는 그 모습을요 생생히 보게 되고, 그래서 그 생생히 보게 된 그것을 인하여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처지와 여건들, 그 모든 것들을 여유 있게 바라보고 즐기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영성 있는 신앙인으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서 사시기 원한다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아멘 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기름 부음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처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기름 부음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달려 들어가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하고 또 부탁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요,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여러분 십자가를 달게 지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달게 지시기 위해서요, 우리는요 먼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요.
아멘.
성령의 기름 부음 없이는 십자가를 질 수가 없거든요. 우리의 십자가가 뭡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접하게 되는 어떤 환경, 처지, 여건들을 그때그때마다 말씀으로 바꾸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이는 것이 바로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우리가 지게 될 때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그 카이로스 시간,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카이로스 시간이 우리에게 밀물처럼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그 강, 강, 강에, 그 생수의 강에 들어가서 하나님 주시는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삶 속에서 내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이 영적 예배인 줄 믿습니다.
아멘.
삶 속에 들어가서 내가 우리가 접하게 되는 모든 사람들, 환경과 처지, 여건들을 그때그때마다 말씀으로 바꿔서 내 몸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임으로 내 몸으로 그렇게 삶으로 예배를 삶으로 행위했을 때 그것이 우리가 드려야 할 마땅한 영적 예배라고 로마서 십삼, 십이 장 일 절을 말씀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렇게 주일 예배로 불러 모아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신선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이제 교회에서 기름 부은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사 모든 상황과 처지와 여건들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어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임으로 해서 카이로스, 크로, 크로노스 시간에 갇힌 저와 여러분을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미, 들어가도록 하기, 들어가도록 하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아멘.
더 나아가 카이로스 시간 속에 들어가서 과거에 나에게 일어났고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미래에 나에게 일어날 그 모든 사건들을 합력하여 서로로 바꾸셔서 지금 하늘보좌 우편에 나를 앉히신 그 하나님의 경륜을, 예? 이렇게 늘 보면서 세상을 넉넉히 이겨버리는 그런 부활의 사람들로 만들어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 바울이 쓴 열세 권의 서신서에 보면 카이로스의 시간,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그 카이로스 시간의 개념을 그리스도 예수 안이라는 단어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면서 서신서를 썼습니다. 바울이 사용했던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는 그 단어에, 그 단어에 숨겨진 카이로스 시간의 개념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비디오 테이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어떤 비디오 테이프 그 안에 예, 한국과 일본이 국가대항 축구 시합을 했는데 어떤 방송국에서 그 테이프 속에다가 전반, 후반, 그 다음 휴식시간 해서 두 시간가량의 분량의 시간을 그 테이프에 담았어요. 그 두 시간 분량의 내용에는요, 이런 것이 있어요. 한국이 일본을 상대로 축구 시합했는데 삼 대 일로 이겼어요. 그런데 전반전부터 시작해가지고 후반 오 분 남겨놓을 때까지는 일 대 영으로 한국이 지고 있었는데 마지막 오 분 남겨놓고 한국이 선수 교체 또 작전을 달리해가서 세 골을 한꺼번에 몰아넣어서 삼 대 일로 이겼어요. 그, 그, 그 내용들이 들어간 시간과 시간 속에 들어가 있는 그 테이프를 이제 방송국이 이렇게 그 제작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몇 개월이 지난 후에 그, 그 들어가 있는 테이프의 내용을 방송국을, 방송을 화면, 방송, 화면 송출해서 티비 화면 나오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몇 개월이 지난 후에 많은 사람들이 티비 화면을 통해서 그 축구 경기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축구 경기를 보는 사람들 중에 그 축구 경기를 보면서 다양한 행동들과 다양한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 축구 경기를 보지 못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게, 이긴지를 모르는 사람들은요, 그 축구 경기를 보면서 그, 그 과거 현재를 미리 모르기 때문에 그, 그 축구의 그 시간의 전, 전, 전체를 못 보기 때문에, 시간 속에서 그 시간을 보기 때문에 그들은 안절부절해요. 그러나 이미 그것을 봤던, 체험했던 사람들은요, 그 테이프 밖, 시간 밖에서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그 지금 이렇게 볼 때 스릴 있고 또 불안하고 이런 거 느끼지만 그것, 그것들을 오히려 그 기쁘, 스릴 있고, 아, 안타깝고 기뻐하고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주 누리면서 즐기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카이 성령의 기름 속에 들어가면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 그 미래의 개념이 있는 크로노스 시간 속 밖으로, 시간 밖으로 나와서 이 그 크로노스 시간을 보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는요, 그 담겨 있는 크로노스 속에 담겨 있는 모든 것을 때로 안타깝게 생각하기도 하고 기쁘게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즐기면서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그걸 볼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 그거예요.
아멘.
여러분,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나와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요, 모든 것이 합력과 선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경륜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과거에 나의 이력이, 나의 이력이 아무리 누추하고 민망할지라도, 또한 현재 나와 나의 처지 형편이 아무리 볼품이 없을지라도, 그리고 나의 미래가 아무리 막막해 보일지라도 우리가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기름 부음을 받고 삶 속으로 들어가서 내가 처한, 자신이 처한 환경과 처진 여건을 말씀으로 바꾸어서 생각하고 느끼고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간다면, 그러면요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경륜을 보면서요 지치지 않게 될 거예요.
아멘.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저, 또 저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크로노스 시간 속에 살 것인가? 즉 죄와 사망의 법이 작동하는 그 세상 크로노스 시간 속에 살 것인가? 아니면 돌이켜 회개하고 예수 믿고 성령을 받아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왕성하게 작동하고 있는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살 것인가? 여러분의 선택으로 인하여 여러분이 생명을, 생명과, 생명과 평강을 누리면서 살 수도 있고, 죄와 사망의 법에 들어가서 고통하고 힘든 삶을 살게도 되는 거예요. 저는 저도, 저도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다, 아니 모든 사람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속에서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왕성히 작동을 하고 있는 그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생명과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며 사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 저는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함께 카이로스 시간 속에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런 기쁨에 늘 취하고 싶습니다.
아멘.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내주 역사하심이 크로노스 시간 속에서 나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카이로스, 카이로스 시간 속으로 들어가서 생명과 평안을 마음껏 누리며 즐기며 하나님의 영원한 찬송이 되기를 소원하고 있는 여기 모여 예배드리는 할렐루야교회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이외와 이들의 삶과 인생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